손가락으로 소리가 다 똑같이. 그렇지. 체크하세요. 주야, 이렇게 한지 조금 한 달 됐거든? 어때? 한 달도 안 됐어. 겨울방학 <laughs> 시작할 때 너무 힘들어요? 괜찮아요? 어휴, 좀 대단하네. 제일 잘하네. 그지? 이번엔 4번 리듬. 빰빰 빠바바바밤 빰. 하나, 둘, 셋, 시작. 다시 해봐. 첫음을 미도가 아니라 미, 미. <laughs> 알았지? 미도. <laughs> 시작. 둘, 셋. 띠따따다디다다따. 하나. 하나. 운동선수처럼. 빡빡빡. 첫음을 정확히. 3번. 옳지. 옳지. 리듬 1 and and 2 and and. 괜찮아. 괜찮아. 시작. 여기서부터 소리. 손. 배에다 딱 힘주고 어깨는 내리고 허리는 세우고 누구야? <laughs> 그렇지. 체크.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메트로놈으로 바꿔주세요. 2번 메트로놈. 그렇죠. 띠따 띠따 띠다디다. 준비. 1, 2, 3. 오, 잘한다. 자, 바닥을 느껴보세요. 빠빠빠빠빰. 하나, 둘, 셋. 좀 더 고르게. 그렇지. 잘 디뎌. 띠다디다다따따따 띠다디다다따. 스케일 점검하세요. <laughs> 발꿈치에도 힘을 빼세요. 옳지. 띠다디다다따따.
조금 헷갈렸지? 원래 그래. 그러니까 머리에서 생각이 전환이 빨리 돼야 돼. 뇌에서 나와요. 자, 그럼 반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띠다 디다 디따 띠따. 그치? 하나, 둘, 셋. 5번 세워. 옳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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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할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첫음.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하나 더 가야 돼. 괜찮아. 그렇죠. 디다다다다. 그렇지. 체크하시고 이번에 또 메트로놈을 또 바꿔주세요. 그렇죠. 귤 바나나 귤 바나나 딴 따다다 준비. 리듬을 타. 1, 2, ready, go. 디다다단 디다다단. 긴음에서 relax relax. 밥 빠바바밥 빠바바밥 빠바바밥. 디라라라 디따라라라.